올 시즌 토트넘 경기 요리스 선수의 히트맵을 보면 경기 양상이나 포메이션에 상관없이 요리스 활동폭이 좀 굉장히 좁고요. 또 낮은 곳에 오래 머무는 경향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토트넘 수비에 분명히 크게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수비수들이 전진을 했을 때 골키퍼가 좀 넓은 범위를 커버를 해준다는 믿음이 있고 없고의 차이, 이 굉장히 크죠. 주말 경기에서 토트넘이 맨시티한테 크게 패배를 했습니다. 스코어는 0대3이었습니다만 내용적으로 보자면 더 참담한 패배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큰 전력차를 보여줬던 시합입니다. 물론 토트넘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불과 사흘 전 FA컵 에버튼전에서 연장전까지 다 치르고 누더기가 된 채로 임한 시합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맨시티전에 나온 선수들이 전부 그렇게 뛴 것도 아니었고 무엇보다 상대한테 주도권 내주고 시작하는 무리뉴 감독 특유의 역습 축구가 이번에도 똑같았다는 거. 누구나 예측 가능한 무리뉴 감독의 축구. 그래서 늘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는 에버튼전에 이어서 맨시티전도 풀타임 소화했습니다. 이거 너무 혹사되는 거 아닌가. 경기 막판에 칸셀로한테 치여가지고 부상까지 있었는데요. 양말이 피에 젖는 이런 사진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마음 아파하셨는데 경기 끝난 뒤에 무리뉴 감독도 공개적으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발목에 상처가 났다는 건 칸셀로 축구화 스터드에 박혔다는 얘기인데 왜 아무 카드도 받지 않는 거냐. 참 이래저래 손흥민 선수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부상이 얼마나 심각한지 아직 발표가 된 건 없는데요. 제발 아무런 문제가 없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드릴 얘기는 이건 아니고 지금 토트넘이 부진한 이유에 관해서 고찰을 해보려고 합니다. 토트넘의 지금 가장 큰 문제는 뭘까요? 제 분석에는 수비가 문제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중에서도 요리스 골키퍼의 심각한 부진에 문제를 제기하려고 합니다. 토트넘이 지금 무실점 경기가 아주 드문 팀이 되어버렸잖아요. 8부 리그 마린 FC와의 경기 이후로는 토트넘 리그와 FA컵에서 이제 9경기를 치렀는데 무실점이 웨스트브롬전 딱 한 경기밖에 없습니다. 이 경기를 뺀 8경기에서 모두 16골을 내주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 두 경기 에버튼하고 맨시티를 상대로 무려 8골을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실점 과정에서 요리스의 존재, 요리스의 부진, 토트넘의 굉장히 약한 고리가 되고 있는데요. 단순히 선방을 못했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팀 전체 수비력이 약화되는데 요리스의 어떤 그 능력 저하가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하고 있다고 보는 게 저의 견해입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근거가 있는데요. 먼저 최전성기에 요리스가 골키퍼로서 어떤 장점과 단점을 가진 선수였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전성기 때 요리스의 최대 장점은 압도적인 세이브 능력입니다. 요리스는 월클 골키퍼 누구와 견줘도 뒤지지 않는 반사신경을 가진 골키퍼로 오랫동안 평가를 받아왔죠. 188의 장신입니다만 상대 움직임에 아주 민첩하게 반응하는 골키퍼로도 유명합니다. 역동작에 걸렸나 싶었는데 아, 이걸 막는다고? 이런 장면들을 종종 만들어내는 그런 골키퍼였죠. 게다가 멘탈적으로도 굉장히 강한 선수로 꼽혔어요. 지금 토트넘에서 주장을 맡고 있는 것과도 무관치 않을 텐데 경기적인 면에서 봐도 결단력이 뛰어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뛰쳐나와야 할 때와 지켜야 할 때를 굉장히 잘 구분하고, 그러니까 판단력이 좋다는 거죠. 일단 판단이 서면 뒤돌아보거나 망설이지 않는 스타일의 골키퍼입니다. 박스 비우고 나와서 걷어낼 때도 많았고 또 스피드도 괜찮은 편이에요. 그래서 커버 범위도 굉장히 넓었습니다. 스위퍼형 골키퍼로 분류가 된 적이 있을 정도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1대1 상황에서 공격수를 무력화시키는 장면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낸 선수예요. 주저하는 법이 없고 또 과감하게 뛰쳐나와서 각도도 잘 좁히는 그런 선수였기 때문에 수비하는 입장에서 보면 아주 믿음직한, 뒤가 정말 든든한 골키퍼였던 거죠. 월드컵 우승 아무나 시키는 거 아닙니다. 단점이라면 빌드업이 좀 약하다는 건데 킥이 뛰어난 편이 아니고요. 또 빌드업 과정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성향이 아니어서 아무래도 현대적인 골키퍼들과는 조금 다른 약점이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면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런데 올 시즌 접어들면서 요리스가 단점은 그대로인데요. 장점들이 하나둘씩 사라지는 아주 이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한마디로 슬럼프에 빠졌다고 해도 좋을 만큼 불안한 모습이 잦아지고 있는 건데 제가 볼 때 이게 단순 슬럼프가 아니라 기량이 좀 떨어진 건가? aging curve가 왔나? 이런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자신감을 잃다 보니까 팀 수비 전체가 거의 매 경기 큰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이런 상황하고도 좀 무관치 않은 그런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heatmap이 요리스가 최근에 뛰었던 주요 경기들 이제 heatmap인데요. 붉은 지점이 가장 오래 머문 위치입니다. 그 다음에 노란색, 녹색 순이고 파란색은 가장 적게 머문 곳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보시면 요리스 heatmap의 공통점이 대략적으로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대체로 박스 밖을 잘 벗어나지 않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여기 붉은 부분, 가장 밝은 부분이 요리스는 기본적으로 goal area, 그러니까 이 goal area 선상에 걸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리스의 기본 위치가 여기라고 해도 과언은 아닌 건데, 이렇게만 보면 요리스 골키퍼의 heatmap, 이게 활동 범위가 넓은 건지 적은 건지 뭐 높은 건지 낮은 건지 이게 확확실히 보기 어렵죠. 그래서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 가장 최근 두 경기만 일단 떼서 보면 지난주 에버튼과의 FA컵 연장전까지 같은 경기였죠. 그리고 어제 열린 맨시티전, 이렇게 두 경기인데요. 확연하게 눈에 좀 보이지 않습니까? 에버튼전에서 물론 박스 밖에서 터치한 순간들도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요리스 위치가 더 낮고 또 좁습니다. goal area 안에 좀 갇혀 있고요. 맨시티전 heatmap은 뭐 아주 차이가 크게 나죠. 요리스는 정말 다소곳하게 박스 안에 다 수렴되는 그런 움직임, heatmap을 보이는 반면에 맨시티의 에데르송은 뭐 아주 광범위하죠. 이날 에데르송이 도움도 기록하긴 했습니다만 맨시티전은 뭐 토트넘이 수비 라인을 낮춰서 경기를 했기 때문에 더 그런 면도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에버튼전도 보세요. 더 낮은 위치, 더 좁은 움직임, 눈에 확실히 보이죠.
이건 이긴 경기에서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지난 7일 웨스트브롬을 상대로 홈에서 2대0 승리했던 시합의 이제 양팀 골키퍼 heatmap인데요. 웨스트브롬 존스톤 골키퍼가 움직인 영역 좀 넓고 활발하지 않습니까? 반면에 요리스 골키퍼는 이번에도 아주 다소곳하죠. 올 시즌 토트넘 경기 요리스 선수의 heatmap을 보면 경기 양상이나 포메이션에 상관없이 요리스 활동폭이 좀 굉장히 좁고요. 또 낮은 곳에 오래 머무는 경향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토트넘 수비에 분명히 크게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수비수들이 전진을 했을 때 골키퍼가 좀 넓은 범위를 커버를 해준다는 믿음이 있고 없고의 차이, 이 굉장히 크죠. 수비와 골키퍼의 라인이 벌어질수록 수비수의 부담이 커진다고 하면 아무래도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움직임이나 적극적인 수비 시도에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수비 라인의 높낮이는 빌드업은 물론이고 미드필더들의 위치 선정에도 영향을 좀 많이 미칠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최근 토트넘 경기들을 보면 요리스 선수의 활동 범위가 눈에 띄게 좁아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크로스나 코너킥 상황에서도 골 area 안에서 주로 움직이면서 아주 소극적인 방어를 펼치는 데에 좀 제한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안 그래도 토트넘이 공중전이 약하잖아요. 골키퍼가 커버해주는 영역이 좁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요리스 골키퍼의 자신감 결여도 문제로 지적이 되고 있는데요. 현지 언론에서도 거론된 바가 있습니다만 수비 라인을 이동시키거나 풀백들이 전진해서 올라가 버리는 그 자리를 메우는 과정에서도 그렇고 골키퍼의 리더십이 중요한데 이게 좀 잘 안 보입니다, 토트넘이. 근데 요리스가 누굽니까? 토트넘의 주장이기도 합니다만 손흥민한테 남들 다 보는 데서 지로라고 막 그 라커룸에서 난동핀 그런 선수 아니겠습니까? 보란듯이 make the run for the team 막 이러고 외치면서 떵떵거리던 선수인데 이 선수가 왜 이렇게 돼버렸는지. 그러니까 결정적인 요인은 역시 수비력의 급격한 저하입니다. 아무래도 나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1986년생, 한국 나이로는 이제 36살 노장입니다. 물론 골키퍼가 좀 더 그 전성기가 길다고는 합니다만 충분히 신체 능력의 저하가 올 수 있는 그런 나이라는 거죠. 최근 경기들을 보면 요리스의 최대 장점이던 반사신경의 저하, 민첩성이 크게 떨어지는 모습들이 경기력에 반영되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단순한 부진이 아니라 말 그대로 aging curve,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지면서 확실히 기량 저하가 급격하게 오는 그런 시기에 접어든 것은 아니냐, 이런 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요리스가 특히 최근 두 경기 에버튼전과 맨시티전에서 실수를 연발하고 있는데요. 이게 사실 이 두 경기만이 아니라 올 시즌에 꾸준히 반복되고 있는 문제라는 점에서 걱정이 더 커지고 있는 겁니다. 이를테면 작년 12월 13일 크리스탈 팰리스 원정에서 토트넘은 이제 케인골로 앞서 나가다가 경기 종료 10분 남겨놓고 실점을 하면서 1대1로 비기고 마는데요. 이때 상대의 평범한 프리킥을 요리스가 제대로 처리를 못하는 바람에 이게 그 슐럽 선수에게 리바운드 골을 내줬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골키퍼 실수로 승점 2점이 날아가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그러니까 에버튼전에서 칼버트르윈의 슛을 골대 안으로 튕겨넣는 장면을 비롯해서 각도를 제대로 좁히지 못하고 먹은 골들 두 골 정도 더 있었고, 또 맨시티전에서도 이제 귄도안의 슈팅이 그냥 뭐 맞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반응이 좀 늦은 것, 그리고 힘이 떨어지는 이런 부분들이 다 겹쳐가지고 예전에 요리스라면 충분히 막아낼 수 있는 실점이 아니었나 싶은 상황에서 계속 토트넘이 골을 내주고 있는 거죠. 비단 이런 장면들 뿐만이 아닙니다. 아까 제가 히트맵도 보여드렸습니다만 굉장히 깊숙한 위치에 내려앉아가지고 수비를 하고 박스 바깥쪽 대응이 늦다 보니까 수비수들과 골키퍼 사이 공간을 상대팀들이 집중 공략을 하면서 득점기회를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본인 기량의 저하가 두드러지다 보니까 자신감이 결여되고 또 과감하게 움직이질 못하고 있는 겁니다. 점점 히트맵의 크기가 갈수록 이렇게 작아지는 거 보이시나요? 점점 작은 박스 안에 스스로를 가둬두는 또 그런 상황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수비 리더십의 부재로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안 그래도 수비수들의 스피드 부족, 또 잦은 실수가 겹치는 상황에서 골키퍼의 이런 급격한 기량 저하, 토트넘에게는 굉장히 치명적인 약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지금 토트넘이 여기에 제대로 대응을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요리스가 1986년생, 적지 않은 나이고 계약 기간도 2022년 여름까지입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지금 백업 골키퍼인 조하트의 나이가 한 살 어린 1987년생입니다. 기량도 주전을 꿰차기에는 턱없이 부족하죠. 하트는 이미 뭐 수년째 커리어 추락을 거듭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한창 전성기였던 2016년에 이제 맨시티 부임한 과르디올라 감독한테 이제 팽당했죠. 발기술 부재, 뭐 여러 가지 약점이 좀 강조가 되면서 그 뒤 토리노에서 이탈리아 건너가가지고 이제 한 시즌 잘 뛰었습니다만 영국 돌아오고 나서 웨스트햄, 뭐 번리 거치면서 이제는 완전히 B급 골키퍼가 돼버렸어요. 지난 시즌 괜찮은 활약을 보였던 92년생 가짜니까는 이제 외국인 제한 등의 이유로 아예 전력외로 배제가 되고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이제 스페인으로 임대를 가 있죠. 당장의 백업 문제도 그렇고 장기적인 요리스 대체 키퍼 문제가 심각한 이슈로 떠오르게 된 겁니다. 라인업에 토트넘처럼 골키퍼가 30대 중반 선수들로만 채워지는 경우가 잘 없는데요. 아무튼 뭐 프리미어리그 1군 주전급 선수를 사오는 비용이나 또 구하는 것 자체가 아주 어렵다는 걸 감안하면 토트넘에게는 굉장히 좀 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자고로 모든 우승팀에는 뛰어난 골키퍼 그리고 뛰어난 골잡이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믿을 만한 골키퍼의 존재는 믿을 만한 골잡이의 존재만큼이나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거죠. 프리미어리그 최상위권 팀들이 1군 골키퍼에 투자한 비용 굉장히 어마어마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그 투자는 팀 성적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정상권에 근접했던 리버풀이 챔피언 자리에 오르는 과정에서 카리우스, 미뇰레 이 자리를 이제 알리송으로 대치하면서 결정적인 힘을 얻었다는 거 대표적인 사례로 꼽을 만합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토트넘의 수비력 약화에 골키퍼 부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둘째, 요리스의 부진은 일시적인 게 아니다. 폼의 저하가 아니라 기량이 떨어지고 있다. 셋째, 당장은 물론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요리스의 부진, 토트넘에게 아주 큰 약점이 될 것이다. 손흥민 선수가 당장 이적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다음 시즌에도 토트넘 경기를 봐야 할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자면 요리스의 부진은 토트넘의 수비 문제를 심화시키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좀 걱정스러운 대목이고요. 자, 그리고 이런 페이스라면 토트넘은 지금 뭐 탑4는커녕 유로파리그 진출권 획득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골키퍼가 네, 뭐 요리스 혼자만의 문제는 물론 아닙니다만 아주 결정적인 문제인데 상대적으로 덜 거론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좀 집중적으로 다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여러분 다른 얘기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서형욱이었고요. 여러분 뽈리TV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폴빠.